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프랑스의 입체 화가인 피카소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옷장을 갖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시중에 파는 제품이 아니라 자기가 디자인하는 어떤 자기가 그림을 그리는 그런 어, 것을 갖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지방에 어느 저기 프로방스 지방에 있는 목공소를 찾아가게 됐어요. 이 피카소가. 그런데 피카소는 평소에 자신이 생각해둔 디자인이 있었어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우리도 뭐, 어, 어떤 가구를 사러 가면 내가 늘 이렇게 생각해놨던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근데 이 피카소도 그랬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느 목공소를 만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목공소에 가서 이러이러 이러한 디자인으로 나의 옷장을 만들어 줄 수 있겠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목공소 주인이 이 피카소를 알아봤어요. 유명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비용은 얼마든지 들어가면 들어가는 대로 다 줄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이 목공소 주인은 뭐라고 말했냐면 피카소를 알아보고 아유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들어가는 그 재료비만 주시면 됩니다. 그 대신에 내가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여기다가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 사인. 그러니까는 이 사람 목공소 주인은 이 피카소는 유명한 화가니까 사인 하나만 해주면은 그 사람은 그 사인을 하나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피카소가 사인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 목공소 주인은 이 피카소에게 어, 그 가구를 옷장을 만들어서 주었습니다. 이 피카소는 목공소에게 사인 안 해줬지만 목공소 주인은 뭐예요? 하나님에게 사인을 받은 거예요. 우리도 어떤 일을 할 때에 이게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저번 주에 어디를 잠깐 갔다 왔는데 어떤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어, 왜 저 목사님은 저런 말씀을 하시지? 그랬는데 제가 일주일 동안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에게 물어봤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인이었어요. 그 말씀이. 너무 감사해가지고 아 진짜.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것을 알아들어야 돼요. 근데 나로 여기 가득 차 있으면 누가가 뭔 말을 해도 그건 하나님의 사인으로 듣지 않는 거예요. 아이고 지가 뭔데 뭐 막 이렇게 듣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내 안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내 생각이 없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어떠한 사람이 어린아이가 말을 해도 아, 저 어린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 나에게 듣게 하시네?
이렇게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여기 보면 피카소는 자기가 진필로 그 목공소에게 사인을 해줬어요. 그쵸? 근데 이 스케치를 통해서 훗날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목공소 주인이었다라는 거예요. 피카소, 왜 그래요? 피카소 서명이 써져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누가의 서명이 써져 있죠? 하나님의 진필이 써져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 육십육 권이 있잖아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을 받은 사람 누구예요? 우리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 우상의 무능함과 몰락을 선포하셔요. 그 다음에 바벨론의 우상인 벨과 느보신들을 무능하고 허망한 우상으로 그들을 몰락시켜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식 낳듯이 지으셨다 그랬어요. 우리를 지으셨다 그랬어요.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과 계획과 수고에 의해서 만들어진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안으시고 품으시고 구하여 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보세요. 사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늙기까지 내가 그리하겠다. 보살펴 주겠다. 하나님이 너희를 품을 것이다. 내가 지었는데 안을 안아줄 것이고 품어줄 것이고 어떠한 위험 속에 있을지라도 너희들을 구해낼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약속하셨어요. 구, 이 패역한 자식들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구원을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전에 큰 능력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주셨어요.
아멘.
미래에도 베푸실 구원의 역사를 미리 예언하시고 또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떠난 자들, 멀리 떠난 자들을 궁구하시며 주의 구원이 지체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요? 오늘 바벨론의 우상의 무능과 하나님의 능력을 대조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사인을 보내실 때 얼른 알아들어야 돼요. 남의 거가 아니에요. 내가 들리면은 하나님께서 나하고 나보고 들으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야 됩니까? 첫 번째는 우상은 반드시 붕괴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야 됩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벨은 엎드려졌고, 이 벨은 바벨론의 주신이 벨이에요. 그래서 바벨론 이렇게 말하지, 그죠? 그래서 느보는 구부러졌고, 이 느보는 아들일 수도 있고 손자일 수도 있고 벨의 손자일 수도 있고 아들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구부러졌고, 그들은 바벨론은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리웠으니 너희가 떼매고 다니던 그것들을, 우상을, 이들은 우상을 갖고 다니면서 막 이렇게 했던 그것들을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이 절에 보니까 그들은 구부러졌고, 이 바벨론 우상들은 다 구부러졌고, 그들은 바벨론 우상들은 일제히 엎드려졌고, 그 짐을 구하여 내지도 못하고 자기도 잡혀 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를 멸망시킬 바벨론을 시킨 바벨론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잡혀가게 한다 그랬어요. 바벨론에 끌려가, 끌려간 사람이 누구예요? 다니엘. 다니엘이 거기서 왕을 어, 꿈을 해몽을 해주고 막 이렇게 했더니 이름을 바꿔주잖아요. 벨드사살이라고, 그쵸? 그래서 이 바벨론, 다니엘도 이름이 어떻게 되죠? 벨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 바벨론에는 다 벨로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는 이름이. 우리 이스라엘에는 뭐가 들어가죠? 엘이라는 게 많이 들어가요. 엘. 엘은 뭐예요? 하나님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보면 다 엘, 뭐 무슨 엘 이렇게 막 들어가죠. 엘르아살, 어? 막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우상을 무능함과 몰락 설명을 합니다. 바벨론의 주신이는 벨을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으며 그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리웠고 떼매고 다니던 우상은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우상은, 우리가 지금 우상은 뭐냐면은 탐심이에요. 내가 갖고자 하는 거, 갖고 싶어 하는 거, 나의 욕심, 그런 것들이 다 탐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우상이에요.
내가 잘 되려고 하는 것, 그런 것들, 금송아지 만드는 것. 금송아지 만들어 놓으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죠? 다 엎어버리잖아요. 아브라함도 이스마엘을 얻으려고 해서 얻었지만 이스마엘이 어떻게 되죠? 쫓겨나고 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다 탐심이라는 거예요.
아멘.
구약의 우상은 보여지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탐심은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님 외에 생각하는 것들, 내가 잘 되려고 하는 것, 내가 잘 되려고 해도 내가 잘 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잘 되게 해주셔야지 잘 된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 구약의 육백칠십삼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이 하고 주상을 해파하며 아세라상을 찍고 유다 사람을 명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하며 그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이 하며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얻으리라 이랬습니다. 아사는 우리 어, 역대하 십사 장 한번 봅시다. 십사 장에 보니까 삼 절에 보니까 이 절에 봅시다. 아사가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에 행했다 그랬어요. 삼 절에 보니까 신당을 없이 했다 그랬어요. 아, 산당을 없이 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아세라상을 찍고 사 절에 보니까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오 절에 보니까 태양상을 없이 하며 아사에게 그 땅이 평안하게 해주셨다 그랬어요. 우리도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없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편안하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내가 잘 되려고 하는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은 우상은 반드시 붕괴될 것이에요. 하나님에 의해 신은 다 붕괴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상은 반드시 붕괴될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비교해 보라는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야 됩니다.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삼 절부터 봅시다. 야곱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나를 지어다. 배에서 나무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나무로부터 내게 품기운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다. 보살펴 주겠다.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야곱의 집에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 우리는 남은 자예요.
근데 거기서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풍기운 너희, 그러니까 하나님의 태에서 우리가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우리를 품어주실 것이고 내가 지었은즉 하나님이 지었으니까 안아줄 것이고 품을 것이고 구하여 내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그런데 너희가 나를 누구하고 비교하느냐? 어? 내가 이렇게까지 너희를 안아주고 품어주고 어? 구하여 냈는데 너희가 나를 하나님을 누구하고 비교하느냐는 거예요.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면 서로 같다고 하겠느냐? 어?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과 우상과 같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상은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상은 비교해보라는 거예요. 비교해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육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어 은을 저울에 달아서 장색에게 주고 그것들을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고, 그 다음에 칠 절의 끝에 보니까 그에게 우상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해요. 아니 아무것도 아닌 것에 어, 하면은 무슨 응답이 있겠습니까? 고난에서도 구하여 내지도 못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겠냐 너희들이. 그럴 수 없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구십육 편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의 팔백칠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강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방의 모든 신은 헛것이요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하늘의 만방의 모든 신, 모든 신은 뭐예요? 우상이에요. 우상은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왜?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래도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어떤 우상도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요시야를 보겠습니다. 우리 왕하 이십삼 장을 한번 볼까요? 왕하 이십삼 장을 한번 봅시다. 앞에 열왕기하를 보세요. 이십삼 장을 한번 봐봐요. 이십삼 장에 오 절을, 오 절을 한번 봅시다.
옛적에 육백삼 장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 유다 모든 고을과 예루살렘 사면 산당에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을 폐하며, 이제 요시야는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알과 해와 달 열두 궁성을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아세라 상을 메어 또 어떻게 했다고 그랬죠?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고 미동의 집을 헐었으니 산당을 헐어버렸으니 그랬어요. 칠 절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요시야는 대사장, 대제사장과 문지키는 자들에게 명하여 바알 우상과 기명 하나님 전에 내다 놓고 모두 불살라서 폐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상을 비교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셔요. 얼마 안 있으면 이제 명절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우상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어떤 것도 비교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이 요시야는 모든 대제사장들과 문지키는 자들에게 바알 우상 숭배하는 기명 전에 다 갖다 놓고 불사르고 폐하고 이것들을 다 해서 하나님의 사인을 알고 하나님을 이렇게 칭찬 듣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도 하나님과 우상을 비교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인을 그 입술을 통해서 어떻게 나에게 말을 하는지 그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어떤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야 되냐? 세 번째는 잘못하면 경고하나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패역자들의 경고와 구원의 약속을 합니다. 팔 절에서 보겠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패역한 자들은 누구냐면 포로 생활 중에서도 우상숭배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포로로 끌려갔는데도 우상숭배를 하고 있어요. 그곳에 가서도. 그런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 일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장부가 되라, 대장부가 되라는 거예요. 째째하게 그런 거 하지 말고 이 일을 다시 생각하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옛적 일은 뭐예요? 홍수 심판을 말하고 족장 때에 출애굽, 출애굽을 할 때 홍, 홍, 홍해를 건널 때, 또 그 다음에 가나안에 들어가서 분배와 정복을 할 때, 그런 것들을 옛적 일을 너희들을 기억해봐라. 얼마나 축복받고 얼마나 하나님이 너희들을 간섭하고 너희들에게 얼마나 관심을 쏟고 너희들을 안아서 품을 안아서 거기로 홍해를 건너게 했는지 기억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떨 때 기도할 때는 막 내가 마음이 힘들고 이럴 때는 하나님한테 가죠. 하나님이 그럴 때 진짜 그렇게 했지. 그러지만 내가 조금 배부르면 아니에요. 하나님을 차버린다는 거예요. 내가 며칠 전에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어려울 때는 하나님이 조금만 풀어주면 너무 감사가 넘쳐서 어찌할 줄을 몰라요. 근데 그 감사가 며칠 안 간다라는 거예요. 며칠 안 가서 내가 교만해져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입술이 교만해지고 또 부정적이 되고 언제 하나님이 나를 내게 감사를 줬는지 기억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잊어먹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홍수로 인해서 노아로 인해서 홍수 심판이 있게 했어요. 그 다음에 출애굽을 홍해를 건너게 했어요. 그래, 그랬을 때도 다 우리를 안아서 거기다가 갖다 놓고 어? 노아 방주에다 갖다 놨잖아요. 우리를. 너희들 물에 빠지지 않게 떠내려가지 않게. 그랬는데도 우리는 그 시기가 지나면 또 다시 원 상태로 온다라는 거예요. 홍해를 건널 때도 마찬가지예요. 가나안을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분배하고 정복을 할 때도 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렇게 했는데도 우리는 그렇게 간사한 거예요, 인간이. 그 다음에 십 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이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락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미래의 구원 사역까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뭐라 그러죠? 잘못하면 경고하나 회복, 회복시켜 주실 것을 하나님의 사인으로 알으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어떤 난관에 서 있을지라도 어떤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늘 하나님께 뭐를 구하라 그랬어요? 지혜를 달라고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말할 때 우리가 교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 저분이 정말로 나, 오늘 나를 듣게 하시는구나. 나를 듣게 하시네. 아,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빨리 저가다 알아들어야 돼요.
아멘.
그러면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 사람이 말하든지 말든지 들은 척 만 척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어디서 듣겠습니까? 못 듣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 육십육 권으로도 말을 하지만 어떤 사람의 입술로 통해서도 나에게 말한다라는 거 꼭 잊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경을 보겠습니다. 역대하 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의 육백팔십 장을 보겠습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가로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가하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을 이 땅에서 없이 하고 마음을 오로, 오로지 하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예후는 아합과 정략 결혼한 여호사밧 왕이 아람과 전쟁에 함께 나갔다가 아합은 죽고 여호사밧은 구사일생으로 돌아왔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왕을 책망한 사람이 예후예요. 우리 역대하 십구 장 한번 봅시다. 역대하 십구 장에 보면 이 절에서 삼 절에 한번 봅시다. 하나님의 아들 선견자 이렇게 말했죠. 여호사밧을 맞아 악한 자들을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가하니까 그러죠. 아합은 누구예요? 우상을 섬기는 자죠. 바알신을. 그랬더니 사 절에 보니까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거하더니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과 항까지 민간에 순행하여, 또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니까 성의 재판관을 세우고, 육 절에 보니까 너희의 재판하는 것이 여호와를 위함이니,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여호사밧이 팔 절에 보니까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모든 송사를 재판하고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청의의 성심으로 일을 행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여호사, 여호사밧은 아합과 정략 결혼을 맺었어요. 사돈이 된 거예요. 사돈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사돈이 되어서 이렇게 전쟁에 나갔다가 아합은 죽고 여호사밧은 구사일생으로 돌아왔어요. 그랬더니 예후가 악한 왕을 돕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한, 어, 사랑한, 어, 하, 미워하는 자를 사랑한다면 잘못했다고 막 책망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 여호사밧이 예후가 말하는 것을 아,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네, 제가 잘못했습니다. 딱 이렇게 한 거예요. 우리도 이 여호사밧과 같이 우리가 예전에는 잘못했을 수도 있어요. 어저께까지도 잘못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 보신다 그랬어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지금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인을 우리는 지혜로 받아들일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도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경고하셔요. 그 다음에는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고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깨닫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의리라고 말하죠. 의리. 어떤 일을 도우면 의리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 가지 우리가 의리가 있으면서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요. 근데 의리를 지키는 자는 힘들어요. 어떤 사람이 힘들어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요. 같이 사는 사람이 힘들어요. 근데 의리를 지키는 자는 또 돈을 많이 못 벌어요. 의리 지키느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할 때나 사람의 문제나 어떤 일을 할 때도 우리는 그 의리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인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셔서 그때에 딱 집어서 딱 갖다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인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에게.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희를 태에서 낳았다. 그런데 너희들을 노년이 늙기까지, 백발이 되기까지 하나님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너희를 품어줄 것이고, 내가 지었으니까, 하나님이 지었으니까 안아줄 것이고 품을 것이고, 너희들이 어떠한 일에 있을지라도 너희를 구하여 낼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고 계시죠.
아멘.
그런데 어떻게 너희가 나를 우상에 비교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우상이 꼭 무슨 남의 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그런 것들이 우상이 아니에요. 나를 비우는 것이 그것을 하나님의 사인이에요.
아멘.
내가 내 생각으로 뭘 하려고 하는 것들은 다 우상이에요.
아멘.
하나님한테 늘 묻고, 하나님, 제가 이런 생각을 해도 되는지요? 이런 욕심을 부려도 되는지요? 이런 일을 이렇게 해도 되는지요? 늘 물어봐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아멘.
물어보는 것이 하나님의 사인이라는 거예요.
아멘.
어떤 하나님의 사인을 알아야 되느냐? 우상은 반드시 붕괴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상을 갖고 있지만 아무것도 아니는 거예요. 우리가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그 우상은 나 때문에 그 우상이 부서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상을 비교해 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숨도 못 쉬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뭐예요? 천지 창조를 하시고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 하나님과 어떻게 우상과 비교할 수 있냐는 거죠. 잘못하면 경고하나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못할 수도 있어요. 어린아이기 때문에 자빠질 수도 있어요. 남의 것 탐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사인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뛸 때마다 주님을 생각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지혜로 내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의 성전으로 그 말씀이 다가와 나에게 속삭이는 말씀을 지혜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